오늘 소개할 현장은 옥정 신도시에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프리미엄 타운하우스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입니다. 이곳은 일반 타운하우스와 달리 저층 타운하우스의 여유로움과 아파트의 편리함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신개념 주거단지인데요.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간 간격부터 단지 내 조경을 충분히 확보했고 세대별로 정원, 테라스, 다락방이 더해져 아파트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생활의 특별함을 제공합니다. 또 도심 인프라를 누리는 동시에 멋진 독바위뷰까지 매일 보면서 생활이 가능한 현장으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선택을 받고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삼 년 전 분양했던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이 최근 들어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파격적인 할인 혜택과 유상옵션 무상 지원 혜택으로 최대 삼억까지 할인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타운하우스는 토지 가격, 공사비, 자재값이 워낙 많이 들어가서 대부분 비싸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여기는 기존 분양가에서 최대 삼억까지 할인을 받아 오억대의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 분양받는 분들의 초기 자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잔금유예 혜택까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할인된 가격에 유상옵션 무상, 그리고 잔금유예 혜택까지 받으면 당장 큰돈 들이지 않고 자금도 여유롭게 마련할 수 있고 빠른 입주도 가능합니다. 대박이죠. 서울과 가까운 입지에 도심 인프라를 누리면서 여유로운 타운하우스 생활을 꿈꿔보신 분이라면 오늘의 현장은 꼭 한번 검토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현장 및 샘플하우스 투어는 백 퍼센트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고 자세한 상담도 받아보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현장은 경기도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 총 삼십사 개 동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단지를 먼저 살펴보면 현장의 장점을 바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먼저 지하에 내려가면 세대당 일 점 사 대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를 설계하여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했고요. 세대별 개별 창고도 만들어놨고 동별 엘리베이터 설치와 여유로운 녹지 공간, 입주민분들을 위한 단지별 커뮤니티 시설을 설계하여 기존 타운하우스에서 만나볼 수 없었던 아파트의 편리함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공급된 타입은 팔십사 단일 타입으로 A타입부터 U타입까지 다양한 타입을 구성했고요. 일 단지부터 삼 단지까지 총 사백오십육 세대가 공급됩니다. 모든 타입은 일, 이 층 타입과 삼, 사 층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간단하게 일, 이 층과 삼, 사 층의 특장점을 설명해드리면 일, 이 층 타입은 거실과 방이 굉장히 넓게 빠졌고요. 일 층 테라스와 정원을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꾸며서 생활이 가능합니다. 삼, 사 층은 다락을 포함하여 세 개 층 활용이 가능하고 방은 일, 이 층보다 작지만 개수가 더 많고요. 다락을 나오면 멋진 뷰가 나오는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바비큐, 간이 캠핑 공간 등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타입별 샘플하우스는 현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실 수 있으니 샘플하우스 구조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의 인프라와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은 수도권 일 호선 덕계역과 칠 호선 연장 옥정역이 인접해 있는데요. 일 호선 덕계역은 지금 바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칠 호선 연장 옥정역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예정으로 내년부터는 수도권은 물론 서울까지도 빠르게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또 가까운 거리에 있는 덕정역에는 지티엑스 신호선도 예정되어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높아지는 가치를 직접 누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 이용 시에는 양주 아이씨, 옥정 아이씨를 통해 세종 포천 고속도로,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서울 양주고속도로 등을 이용하면 서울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장은 옥정 신도시와 회천지구의 중심 상업지역을 모두 누릴 수 있는 더블 생활권 입지로 다양한 쇼핑시설과 문화시설을 가깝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현장 바로 앞 독바위공원 산책로와 옥정체육공원, 옥정생태숲공원 등 쾌적함도 항상 누릴 수 있습니다. 또 옥정초, 옥정중, 옥정고 등 초중고 모두 가까운 입지로 아이들의 교육 걱정도 전혀 없겠습니다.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 옥정은 도심의 인프라와 쾌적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으며 프라이빗한 생활, 그리고 아파트의 편리한 생활까지 합쳐진 희소성 있는 도심형 타운하우스입니다. 여기는 최근 파격적인 할인 혜택과 유상옵션 무상 제공, 그리고 잔금유예 혜택으로 부담없이 입주가 가능해졌습니다. 최대 삼억까지 할인받아서 수도권 아파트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가격 오억대로 이렇게 좋은 타운하우스에 입주할 수 있는 기회 흔치 않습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이 현장을 구경하고 가셨고 계약도 많이 진행돼서 잔여 세대가 빠른 속도로 소진되고 있는데요. 현장 및 샘플하우스는 방문 전 예약만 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오셔서 구경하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이제 샘플하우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샘플하우스는 현장에 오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구경이 가능하니까요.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